힐스테이트 회룡역파크뷰는 일 호선 회룡역 역세권 아파트로 경전철 운행역과는 가치가 다릅니다. 서울까지 두 정거장이고 한 정거장 의정부역은 지티엑스-C 운행 예정으로 가치가 높습니다. 힐스테이트 회룡역파크뷰는 현대건설의 주거특화 기술 H시리즈가 적용된 지상 삼십삼 층 열두 개 동으로 이루어진 천팔백십육 세대 대단지 브랜드 아파트입니다. 남향 위주 단지 배치에 선호도 높은 판상형 구조로 이루어졌고 단지 바로 앞 호원초등학교와 호원중학교가 있는 초품아, 중품아 아파트로 단지 내에 국공립 어린이집도 개원 예정입니다. 학원가와도 가까운 학세권 아파트입니다. 팔십사 에이타입은 선호도 높은 판상형 구조의 침실 세 개, 욕실 두 개 구성으로 서비스 확장 면적이 넓어 팔십사 타입 실사용 면적은 삼십칠 평대입니다. 지금 계약하시면 특별혜택 적용으로 실제 계약금 영 원에 중도금 무이자 혜택도 받을 수 있습니다. 정부의 강력한 부동산 규제로 서울은 전지역이 토지거래 허가제이고 건설원자재 가격 상승과 고금리로 분양가는 계속 상승하고 있습니다. 공급 부족으로 수도권의 신축 가격이 급등하고 있습니다. 힐스테이트 회룡역파크뷰는 서울 옆자리에 십일 호 대출 규제도 받지 않는 호원동에 약 이십 년 만에 공급되는 대단지 브랜드 아파트로 가치가 높습니다. 서울 전세가로 역세권, 학세권, 숲세권 모두가 뛰어난 현대건설의 브랜드 신축 아파트의 주인이 될 수 있습니다. 놓칠 수 없는 기회 힐스테이트 회룡역 파크뷰에 관심 있으시다면 화면의 대표번호로 지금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.